여러분, 술을 전혀 마시지 않는데도 지방간이라는 진단을 받으셨나요? 놀라지 마세요. 요즘 60대 분들 중 3명 중 1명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으로 고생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인 간을 건강하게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60대 이후 달라지는 우리 몸의 변화에 맞춘 실용적인 관리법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동반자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지방간입니다. 나는 술을 안 마시는데 왜 지방간이야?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실제로 지방간은 술과 상관없이 생길 수 있고 특히 60대 이후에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리 간은 하루 24시간 쉬지 않고 일하는 몸속 정화 공장입니다. 독소를 해독하고 영양소를 저장하고 소화를 돕는 담즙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이 소중한 간에 지방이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지방간은 마치 기름때가 낀 환풍기와 같습니다. 처음에는 조용히 시작되지만 방치하면 간염, 간경화, 심지어 간암으로까지 발전할 수 있어요. 60대 이후 지방간이 생기는 주요 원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진대사가 느려집니다. 젊을 때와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찌고 특히 내장 지방이 늘어나면서 간에도 지방이 쌓이게 됩니다. 두 번째, 근육량이 줄어듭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이는 지방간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세 번째, 만성질환이 늘어납니다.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등이 지방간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지방간의 무서운 점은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간혹 피로감이나 소화불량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지만 대부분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죠. 그렇다면 지방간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걱정 마세요. 지방간은 충분히 개선 가능합니다. 첫 번째 방법, 똑똑한 식단 관리. 가장 중요한 것은 식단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굶는 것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탄수화물을 줄이되 완전히 끊지는 마세요. 현미, 보리, 귀리 같은 통곡물로 바꿔보세요. 백미밥 대신 현미밥을 드시면 혈당 상승이 완만해져서 지방 축적을 막을 수 있습니다. 단백질은 꼭 챙겨 드세요. 계란, 생선, 두부, 닭가슴살 등을 하루 80에서 100지 정도 드시면 됩니다. 손바닥 크기 정도로 생각하시면 쉬워요. 그리고 간 건강에 특히 좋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 같은 십자화과 채소들은 간의 해독 기능을 도와줍니다. 또한 견과류, 특히 호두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간 염증을 줄여줍니다. 두 번째 방법, 꾸준한 운동. 운동은 지방간 개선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60대 분들에게는 무리한 운동보다는 꾸준한 운동이 중요합니다. 유산소 운동으로는 빠르게 걷기가 가장 좋습니다. 하루 30분씩 일주일에 5일 정도 하시면 됩니다. 걸으면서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가 적당합니다. 근력 운동도 중요합니다. 간단한 스쿼트나 팔굽혀펴기, 아령들기 등을 주 2에서 3회 하시면 됩니다. 근육이 늘어나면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어 지방간이 좋아집니다. 세 번째 방법, 생활습관 개선. 충분한 수면이 중요합니다.
밤 11시 전에 주무시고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주무세요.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켜 지방간을 악화시킵니다. 금연과 금주는 기본입니다. 특히 술은 지방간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독과 같습니다. 완전히 끊으시거나 최소한으로 줄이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요가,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풀어보세요. 스트레스는 간에 직접적인 악영향을 미칩니다. 간 건강을 위해서는 정기적인 검진이 필수입니다. 6개월마다 간 기능 검사를 받으시고 필요하면 복부 초음파 검사도 받으세요. 약물 복용할 때도 주의하세요. 여러 가지 약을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의사와 상담해서 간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약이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또한 급격한 체중 감량은 오히려 지방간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한 달에 2에서 3kg 정도씩 천천히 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팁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물을 많이 마시세요. 하루 8잔 이상, 특히 식사 30분 전에 한 잔씩 마시면 소화도 돕고 간 기능도 개선됩니다. 둘째, 매일 30분씩 걸어보세요. 집 근처 공원이나 아파트 단지 내에서도 충분합니다. 걸으면서 자연을 감상하고 스트레스도 풀어보세요. 셋째, 간식 대신 견과류 한 줌을 드세요. 호두나 아몬드 10개에서 15개 정도면 됩니다. 간 건강에도 좋고 포만감도 오래 지속됩니다. 지방간은 생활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건강한 간으로 더 활기찬 60대, 70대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건강하세요.